공원에서 가족들과 돌아다녀도 행복하고 강변에서 자전거를 타도 시원하고 그리고 바깥 아무 데서나 그냥 앉아만 있어도 평화로운 시간입니다. 이렇게 좋은 시간에 여러분들 이 깝깝한 곳에 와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이 자리에 와서 같이 앉아 계신 것만으로도 가족과 같은 동지와 같은 애정을 느끼게 됩니다. 저는 특별한 특기가 없어서 이 일 저 일 아무거나 맡아서 하게 된 희망진주 시민의 길의 실무위원장 성종란입니다. 반갑습니다. 심인경 준비위원회 발제를 통해서 자세히 듣게 되겠지만 희망진주 시민의 길이 뭘 하고자 하는지는 아마 여러분 대부분 다 알고 계실 것입니다. 지난 촛불 전국에서 진정한 지역자치를 실현하기를 원하는 개인들과 단체, 정당들이 모이게 되었습니다. 여러 번의 토론회와 준비회의를 거치면서 이러한 진주 시내에 이러한 조직이 필요하다는 것에 공감을 하고 마침내 가칭 희망진주 시민의 길을 조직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내년 6.13 지방선거를 앞두고 1년 앞두고 우리의 갈 길이 무엇인지를 함께 모색하는 자리가 필요하다는 취지에서 이런 토론회 자리를 만들게 되었고, 또 이 토론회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희망진주 시민의 길을 많은 분들에게, 진주 시민 모든 분들에게 많이 알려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먼저 저희 대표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남달리 강한 의욕심과 남달리 약한 마음 때문에 늘 힘든 일을 도맡아 하시게 되는 분입니다. 서원명 준비위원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뭐 방송국은 갔습니까? 철수했습니까? 이제 좀 편안한 마음으로 해도 되겠죠? 예. 예. 오늘도 이제 집에서 이리 오면서 천수교를 지나옵니다. 그럼 천수교를 넘어오는 길에 보면은 여러분 잘 알다시피 우리가 가림막 때문에 한창 싸우는 그 유등이 1년 내내 그게 적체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이제 최근에 와서는 이게 하루하루 조금씩 또 늘어납니다. 이게. 늘어나다가 꽉 차면은 아, 이제 10월 달에 다 왔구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또 그런 때가 왔다. 또 유등 축제가 가까워지면 또 가리막 때문에 또 가슴앓이를 해야 하고, 돌이켜보면은 뭐 무상급식 문제, 그리고 그 홍준표 주민소환 문제, 뭐 4.16 문제, 각종 어떤 집회들, 이런 것들이 다시 또 되살아납니다. 자, 이것을 우리가 계속 끌고 갈 것인가 아니면 어느 시점에서 이걸 단호하게 끝을 낼 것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런 자리가 마련되고 특히 2018 우리 지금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는 이유는 이런 그동안의 적폐들을 이제는 우리가 단숨에 끌어내자 하는 그런 강한 의지가 지금 실려 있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 말씀을 드리고, 제가 여기서 인사말은 길게 하지 않겠습니다. 다만 이 자리가 마련되기까지 많이 고생해 주신 조금 전에 저를 소개한 우리 실무위원 우리 승종남 위원장님, 좀 서시죠. 제가 호명할 때는. 예. 승용남 선생님, 그리고 석선옥 선생님 어디 계십니까? 오케이. 허원님, 하정우님, 서세요. 저쪽에 이핵 선생님, 예, 돌아서 얼굴 좀 보여주시고, 정홍각 선생님 아직 도착 안 하셨죠? 서울 한창 내려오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 그리고 오늘 발제를 해주실 심인경 선생님, 이렇게 총 7분이 정말 밤낮을 할 것 없이 열심히 하셔가지고 오늘 이 자리가 마련이 됐고, 또 2018을 향한 그 대장정의 어떤 길을 이렇게 터놓고 있습니다. 이 7분한테 큰 박수 좀 하나 보내주십시오. 네, 앉으셔도 됩니다. 정말 개인적으로 너무 고맙고요. 이분들하고 과연 지금 내하고의 차이는 뭔가, 또 이분들하고 지금 앉아 계신 여러분들하고 차이는 뭔가, 또 이 건물 바깥에서 열심히 2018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계신 분들하고 차이는 뭔가. 차이는 딱 한 가지입니다.
역할을 어느 범위까지 맡고 있느냐. 일을 벌리는 사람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그 일을 맡아야 되는데 역할을 어떻게 나눌 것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역할을 맡으면 이 일곱 분과 같이 똑같이 열심히 하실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고요. 제가 준비위원장이라는 이 역할을 맡았기 때문에 이렇게 열심히 쫓아다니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이제는 우리 모두가 준비위원장이고 우리 모두가 실무위원이라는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지금 희망하고 있는 몇 명이죠? 우리가 지금 희망하고 있는 지금 숫자가 10,000명을 지금 채워야 됩니다. 그 10,000명으로부터 2만 원씩의 회비를 받아서 그걸 가지고 진주의 어떤 혁명을 한번 일으켜보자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아시다시피 여러분들이 최근에 프랑스에서 지금 야단이 났죠. 작년, 재작년에는 또 스페인에서 야단이 났습니다. 스페인에서는 포데모스라는 어떤 그 정당이, 그리고 프랑스에서는 앙마르슈라는 또 정당이 1년밖에 안 된 정당이 결국 전체 의석수 700여 석의 3분의 1을 거의 휩쓸었다. 지금까지 그 정권을 잡았던 사회당이 270여 석에서 25석으로 내려앉았다. 마치 우리나라의 모당 비슷한 그런 느낌을 받는데 여러분들 비슷한 생각을 하지 않습니까? 이런 좋은 기회에 우리가 조금만 힘을 합치면은 뭔가 할 수 있다 하는 그런 마음에서 오늘 이 자리가 마련되었으니까 오늘 두 분의 발제 선생님 그리고 토론자 선생님들 정말 피 터지는 그런 토론을 해주시고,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어떤 방법으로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할 것인가 하는 것을 오늘 여기서 대안을 마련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그럼 바로 토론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토론 진행은 한영수 준비위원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예, 우선에 그 전체 진행을 위해서 여기서 간단한 전체 진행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먼저 드리고 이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여러분이 받으신 자료집 첫째 페이지에 보시면 거기에 순서가 나와 있습니다. 먼저 그 발제 최상한 교수님이 20분 첫 번째 발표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우리 심민경 사무처장이 이어서 두 번째 20분 발제를 해 주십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발제가 이렇게 지금 이렇게 무대 사정이 조금 그래서 이제 발제를 따로 먼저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발제 끝나고 나서 발제자와 토론자가 다 올라가서 토론자 두 분이 이어서 지정 토론으로 우리 정원각 준비위원이 한 7, 8분 정도, 토론자는 정확하게 시간을 7분이라 안 하고 7, 8분이라고 한 거는 조금 아까 우리 준비위원장님 말씀하신 대로 피 터지는 토론을 하시라고 7, 8분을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 이혁 준비위원님이 두 번째 토론자로서 7, 8분 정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시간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조금 많이 여유 있게 잡아놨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이제 저희들이 역사적인 그런 걸음을 내딛는 데 있어서 첫 번째 토론회이기 때문에 여기 계신 분들이 좀 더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좀 더 진행하면 우리 진주 시민들이 스스로 주권을 쟁취할 건가, 또 주권을 쟁취하는 데 있어서 디딤돌을 어떻게 하면 탄탄하게 놓을 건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 지혜와 열정을 모으시라고 여러분에게 그 토론의 시간들을 좀 많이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발제와 토론을 들으시면서 아, 이거는 내가 한번 좀 문제를 제기해보고 토론해보면 좋겠다 하는 생각은 무조건 적으십시오. 적어서 일단 내시면 일단 여기 계신 분들이 뭐 한 분이 하나씩은 토론거리를 내신다 생각하시고 그렇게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먼저 우리 최상환 교수님 그 첫 번째 발제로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한번 맞이해 주십시오.